자, 오늘은 전설 장비 제작하는 날입니다. 제가 최근에 언제였지? 2주 전인가요? 자, 11일. 그러니까 3주 전쯤이구나. 거의 이제 3주 전쯤에 전설 무공사 하나 뽑았었죠. 그리고 이제 창고에서 썩고 있던 이 전설 가죽, 오늘 드디어 전설 장비로 이제 환골탈태하는 날입니다. 진짜 무과금으로 키우면서 재료 모으는 게 진짜 너무 힘들어. 일단 전설 용재료가 나와도 문제인 게 이게 무과금으로 제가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재료 모으는 게 진짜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딱 만들어져 있고, 잠깐 치우고, 재료 진짜 겨우 다 모았거든요. 진짜 영끌이라고 하죠. 영원까지 끌어 모아가지고 재료를 만들었고, 이제 오늘은 강화까지 만들고 강화까지 할 건데, 강화는 이제 많이는 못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강화석이 보시면은 신비 5개랑 어둠 3개, 그리고 전설 강화석도 뭐 14개 뭐 이런 이 정도밖에 없어서, 금화, 잠깐만, 금화 상품에 여차하면은 이것까지 2000금 써가지고, 아 이거 영웅이잖아. 아 전설은 5000금이구나. 내가 너무 순진했구만. 자, 그러면은 드디어 제 두 번째 전설 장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요의 상의. 제발 거래 가능 나오길. 거래 가능 나오면 또 그냥 나오는 것보다 기분 좋지 않습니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거래 가능은 안 나왔네요. 이런 젠장할. 까비. 장착 딱 해주고, 그동안 고생했던 얘는 일단 창고에 넣어두고 이제 강화해 봅시다.
1강, 또로로로로로 2강, 3강, 4강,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신비강화석. 제발 한 번에 7강 8강 붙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이 쉣. 나 강화석 몇 개 없는데? 이러면 좀 곤란한데? 6강. 6강. 아, 이거 어떡할까요? 여러분. 도전해볼까? 어둠돌 발라가지고 한 번 더 도전해볼까요? 아니면 일단 6강에서 만족할까? 어둠돌 아니지. 아, 매운 거 먹어가지고 혀가 마비가 됐나? 어둠돌 발라볼까? 근데 나 이거 3개씩밖에 없는데. 한번 해보자. 그래. 이러다가 또 나중에 또 전설돌은 또 어디선가 뭐 나오겠죠? 그런가? 하지 말까? 그래, 이거 3개밖에 없는데. 왜냐면 이것도 나중에 이거 또 뿔 만들면은 이거 장신구 강화할 때도 써야 된단 말이지. 장신구 강화할 때도 써야 된단 말이야. 와, 이분은 가죽 합성 성공하셨네. 개부럽다. 그러면 이제 옵션 감정 해봅시다. 일단 자동 옵션으로 한번 돌려, 어씨. 100번만 한번 돌려보자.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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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야, 뭐해? PVP 피해 공격 증가? 패스.
어우씨, 못 뜬 줄 알았네. <clears throat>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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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야, 뭐해? S 하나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 기절저항. 기절저항 필요 없는데? 다시 돌려. 아, 받는 모든 피해 감소. 필요 없. 뭐, 치명이나 약성, 약저 이런 거 나와주면 좋거든요. 침묵 성공? 침묵 성공도 딱히. 아, 주상형님 어서 오십시오.
미르 사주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옵션 엄청 너무 안 뜨는데? 치명 공격 피해 증가. 이건 쓸만하다. 침묵저항도 있고 강타 공격도 있고 뭐 B급이긴 하지만 이걸로 씁시다. 이거 이 정도면 나름 만족이지. 아, 좋아요. 잠금 딱 해주고 드디어 전설 장비 2개. 하, 진짜 무과금으로 게임하면서 힘들었다. 또 언제 또 전설이 또 나올지 모르겠지만 힘든 여정이었네요. 지금까지 진짜로. 진짜 창고가 텅텅 비어버렸어. 뭐 창고가 텅텅 비었다기보다는 뭐 금화나 이런 재화들이 텅텅 빈 거긴 하지만, 다음 이제 장비는 이제 요놈 뿔 쓰고, 아니면 진짜 또 혹시 모르죠. 제가 이제 이번에 출석 이벤트 하는 거 이틀을 출석 체크를 못 해가지고 신룡을 아직 하나 못 받았거든요. 신룡의 축복이를. 그래서 여기서 비닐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다음 혹시 모를 무기를 또 만들 수가 있어서.
그래서 다음 전설 장비는 과연 무엇이 될지, 또 그 전에 또 전설 무공서나 전설 정령을 또 하나 또 얻을 수가 있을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무과금으로 아직도 미르4 재밌게 즐기시는 분들 좀 아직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뭐 부캐도 안 키우고 오로지 캐릭 하나로만 캐릭 하나 키워가지고 이렇게 키웠는데, 뭐 아무튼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